상대 정글이 빠지면 꼭 그러니까 아군 정글과 상대 정글이 항상 맞물리는 결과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어?
울프가 여기까지 드러나요?
와,
전멸!
와, 진짜.
아,
한 방! 예, 와.
데려가는, 예.
그래도
회복을 안 써줬으면 데려가는
하는 과정이
네,
각이었습니다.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절망할
자, 가는 것
네,
필요까지는 없는데
같은데요?
운명 없고 걸어서 걸어서
가는 것 같죠? 가는 것 같죠?
트페가 같이 올라오니까 이거는 예.
걸어서
스페도 있고 걸어갑니다.
네, 골카 깔고 어그로만 잘.
걸어서. 아, 이거는 마오카이가 무난하게 어그로 한번 빼주고 잡아내겠네요.
그럼 드래곤이라도 이거는 뭐 갱맘이 라인에 밀려서 꼭 이렇다기보다 블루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한번 귀찮게 하죠. 하지만 요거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어? 4렙, 4렙?
울프를!
울프 4렙인데요?
사렙 알리스타.
네.
죽죠, 이렇게 되면.
자, help하러 지금 옵니다.
시간 끌리고요.
아, 와.
그리고 쭉 빠지며
이번에 각종 기록 다 가지고 있는 현재 제이사 뭔가 해줘야죠. 자, 물었고,
들어갔어요.
럼블 점멸은 아직 없어요.
네, 운명도 없습니다만 계속 긁어주면, 네, 한 방!
전멸 없고, 이거는 계속 터지면 복수의 소용돌이 뻥 터지면서,
아,
아, 터졌어요.
와! 리신 와요.
자, 이제
오히려
리신 와요.
반대턴.
자 리신이 시간 끌고
운명 없고요.
제라스!
제라스가
제라스!
음파 맞았고
뿅뿅뿅 각을 보며
네, 제라스!
뻥!
제라스!
이쿠!
오, 예.
제라스!
그걸 또 잘 피했어요. 끝까지 보면서 한 번 더!
제라스 한번 안 나옵니까? 댕기, 뿅!
뿅! 뿅!
뿅!
뿅!
뿅!
뿅! 지금 깨지진 않겠습니다만 손실이 누적되고 있어요.
어우. SKT는 초반에 흔들었던 거를 제외하고서는
그렇죠.
네, 뿅!
별다른 그리고 뿅!
뿅! 뿅!
뿅!
뿅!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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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마!
갱마!
사거리가 다시.
체이서가 위쪽 올라오면서 타겟팅 바꿔준 게 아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위쪽 트페 쪽으로.
아.
드래곤을 마무리를 하긴 했지만 더 이상 싸울 각이
이렇게 말린 상황이
자, 트페
아니죠.
운명 다시 한번 노려보는데요.
탑을. 자, 버티기 트레이스 타워도 있고요. 버티기! 버티기!
하시고요.
버텨!
자, 다시 한번 한 번
아, 마린이 킬을 나오기는 어렵게 킬을
어떻게든
더.
와.
네.
네. 이거 제라스가 네, 피 빠지면 네, 피 빠지면 갱만 차면
이거 이번에 점멸 빠졌고요, 트페. 이거 그래 마오카이도 와 궁점멸.
자, 마오카이.
네.
예.
자, 그리고 이블린이 덮칩니다.
자,
스펠 지속딜.
제라스 한 방 한 방이 좀 세요. 제라스 한 방 한 방 셉니다.
자, 제라스.
마린이 결국 못 버텼어요.
코르키 알리스타 멀리 있어요.
네,
제라스 데미지 세요 지금.
3대 4였어요.
네, 알리스타 코르키가 네, 네, 알리스타 코르키가 추격합니까?
제라스 비전의식 아직 쓰지도 않았습니다. 추격하는데 해요.
알리스타하고 뛰어주고
이거 무조건 해요.
알리스타가
트페하고 아, 밀어내기 코르키 이러고 트페 연속기 전환 파일럿까지.
자, 밀어냈어요. 국황! 아, 제약골드 먹었어요. 제약골드 먹었어요. 자, 마오카이.
순식간에 나타난 마린 일로 와, 물어.
이리 와. 이거는 죽었죠.
아, 네, 트레이스까지 전사.
이렇게 되면.
자, 지금 가자. 네, 네, 귀환합니다.
넘어오고 이거 이번 럼블은 이퀄라이저도 있어요. 일단
네.
네.
이거 위험한데요.
자, 마린을
이거는 죽었네요.
미드라도
던지고 마린,
이거 죽었어요. 다른 라인.
미드 밀고 있죠.
네.
네, 마린 던져주고, 와, 그래도 오래.
올해도 사네요.
예.
네, 궁도 써, 궁도 써, 궁도 써. 아, 네, 결국은.
예. 자, 미드 2차까지 순식간에.
네.
아, 운영 진짜.
하는 게 아무래도 중요한 거겠죠.
그냥 드래곤 그냥 편하게 먹는 게 나아요.
낚시하고
네, 아, 체인!
자, 아니 이게
체인!
이퀄라이저 한번 빗나갔고요.
이거 눈치 보니까 슬슬 그러니까 리신이
네, 11은 집에 갔고요. 집에 갔다 빨리 와야죠.
몰린 것 같은데요?
나오죠.
아, 세 명 줬어요.
몰렸어요. 와, 갱만!
아, 진짜
갱만
반대쪽에 마린.
울프 알리스타 안쪽으로 토스 갱만 죽었어요.
뒤쪽으로. 갱만! 갱만 잡히면 끝나요.
천사.
이러면 한타 끝이에요.
네, 트레이스 잡혔죠. 아, 단단하다가 탱커는 아니잖아요.
울프 알리스타 진짜
울프.
그러니까 뭐 역바론이라도 어떻게 한번 해보나요?
정광석화 같습니다.
그냥?
근데 그걸 또 허용하지 않는 것 같은 게,
근데 더 정글이 더 정글은 집에 안 갔죠?
네, 코르키 이블린은 집에 안 갔어요.
예.
네.
아, 이것도 진짜
두 명이 시간 끌어.
아, 이러면 큰일 났어요.
시간, 야, 투패 상대 위치 체크.
너무 정확한 판단이에요. 많은 인원이 집에 안 가고, 자, 뒷라인 뭅니다.
옆구리, 옆구리.
그리고 이제는 SKT 쪽으로 역바론도 되고 한타에 열어도 되고.
마오카이 와요, 마오카이.
네. 자, 마린이 끌어요.
와, 마오카이가 제라스 어딨어?
네.
제라스 찾고 있어요.
네.
제라스 저쪽. 와,
아,
땡디콩.
제라스 어딨어?
제라스
네.
제라스 여기 있네.
갱만
제라스 어딨어?
이퀄라이저 미사일 집에를 죽었고요.
네, 투패는 뭐 죽어도 상관이 없고요.
경기
이거는 게임이 끝날 수 있죠.
네.
끝났습니다.
미니언 오면 제라스 어딨어? 네, 진짜. 제라스만 잡으면 예.
그나마 제라스가 잘 컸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죠? 적장 어딨어? 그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넥서스. 야, 분명히 초중반 괜찮았는데 GG
제제.
예.
33분 만에.